저희 자녀가 다니는 초등학교에 1년에 한 번 학생들에게 읽고 싶은 책을 선물해주는 해피북 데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5학년인 저희 막내가 글쎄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라는 책을 신청해놓고 읽고 있다는 <laughs> 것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놀라서 그거 읽는데 힘들지 않아? 물었더니 괜찮아요. 막 그러더라고요. 어제 오랜만에 다시 확인해 보니까 읽다가 끔찍하고 잔인한 내용들이 나와서 다른 책을 읽고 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한강 작가가 5.18 광주를 배경으로 쓴 소설 소년이 온다에서 왜 제목이 소년이 온다일까요? 이 소년은 누구며 왜 가지 않고 오는 걸까요? 그녀는 노벨문학상 수상 강연에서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인용하겠습니다. 현재가 과거를 도울 수 있는가? 산자가 죽은 자를 구할 수 있는가? 그런가요? 그럴 일은 없죠. 이 질문들은 불가능 것으로 판명되는 듯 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두 개의 질문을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는가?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는가? 이 소설을 쓰는 동안 실제로 과거가 현재를 돕고 있다고, 죽은 자들이 산 자를 구하고 있다고 느꼈다. 즉 소년이 온다는 그 죽음과 희생이 단순히 과거의 사건에 머물러 있지 않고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여전히 다가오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고사리 아침 기도회에서 함께 나누고 있는 요한계시록에 주님은 다시 오십니다 라는 약속의 말씀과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중심으로 한 역사의 고통과 희생이란 단순히 과거의 사건에 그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언제라도 살아있는 부름으로 다가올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은 5월 18일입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지 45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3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의가 있는, 의가 살아있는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온전히 실현되는 새로운 세상에 대한 약속입니다. 5.18 희생자들이 목숨을 바쳐 지키고자 했던 이 가치도 바로 의였습니다. 사실 5월 달력을 보면서 아, 5.18이 주일이구나 라고 생각만 하고 있었더랬습니다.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서울제일교회 정원진 목사님의 5년 전 설교를 제가 읽게 되었습니다. 인용하겠습니다. 저에게 5.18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강 건너 불구경이 아닙니다. 동시대인으로서 그만큼 많이 공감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공감이 너무 커서 부끄러움과 부채의식이 저를 짓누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만약 우리나라 모든 교회가 이날을 기억하면서 역사를 바로 알고자 그리고 세우고자 한다면 대한민국이 얼마나 새로워질 수 있을까?
권력이 단지 힘이 아니라 국민을 섬기는 도구임을 알게 될 텐데 라고 말이죠. 이 시간 소년이 오듯 그리고 우리가 기다리시는 주님이 오시듯 과거의 희생이 오늘 우리 모두를 바꾸고 있음을 기대하며 고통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 그리고 죽음 속에서 태어나는 생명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죽음도 이기는 희망이 있습니다. 죽음도 이기는 희망이 있습니다. 5.18 당시 희생자들의 마지막 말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김진덕 어머니의 아들 임옥환 군은 마지막 통화에서 엄마, 나는 괜찮은게 걱정 말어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문재학 군의 어머니 김길자님은 아들의 마지막 말을 이렇게 전합니다. 학생들은 손 들고 나가면 괜찮다고 함께 걱정 마쇼. 엄마, 창근이가 저러고 있는디 어찌 저만 살자고 집에 간다요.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전해집니다. 당시 고등학교 1학년이었던 문재학 군은 소설 소년이 온다의 실제 주인공이기도 하죠. 결국 그는 전남도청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어머니 김길자님은 한 인터뷰에서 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묻자 민주주의라고 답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새끼들이 죽기 살기로 이뤄놓은 민주주의가 후퇴해야 쓰겠어요. 엄마랑 다른 아버지들이랑 다 살고 있는 동안에는 우리 재학이 소원대로 나는 할 것이에요. 이런 말들 속에는 죽음 앞에서도 희망과 타인을 향한 배려가 담겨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12장 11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숫자로 가득한 요한계시록은 해독해야 될 코드가 아닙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 음모론에 빠지죠. 그것이 아니라 희망과 승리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의 주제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도 그 당시에는 실패로 보였지만 그분의 부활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리가 되었습니다. 광주의 젊은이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자신의 삶보다 더 큰 가치를 위해 목숨을 걸었던 것이었습니다. 왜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희망을 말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궁극적인 승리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의는 때때로 일시적으로 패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종국에는 승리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희망이죠. 우리가 가진 희망입니다. 우리가 잠시 고난과 시련을 겪을지라도 하나님의 정의와 의가 마침내 이 땅에 임할 것이라고 굳게 믿는 희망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벌써 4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이 희망은 여전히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불의와 부정, 거짓과 술수, 불평등과 불공정이 난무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어디 사회뿐인가요? 각 가정과 개인의 삶 안에도 때론 절망적인 상황이 찾아듭니다. 질병, 실패, 관계적인 깨어짐 등 여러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우리는 이렇게 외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구호나 경기장에서 소리치는 응원 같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확신이자 현존하는 미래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미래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우리는 최후 승리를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의와 진리를 따라서, 그리고 약하고 소외된 이들을 향한 배려와 따뜻함을 항상 간직한 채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둘째로 라마에서 들리는 통곡소리입니다. 라마에서 들리는 통곡소리. 마태복음에는 라마에서 들리는 통곡소리라는 충격적인 구절이 있습니다. 헤롯 대왕의 학살로 자녀를 잃은 어머니들의 절규였는데요. 원통하게도 이 울음소리는 역사 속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가장 슬픈 문장으로 알려진 아기 신발 팝니다. 단 한 번도 신지 않은 이라는 요 일곱 단어 안에도 같은 슬픔이 담겨 있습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또는 태어나자마자 세상을 떠난 아이를 위해 준비했던 신발을 단 한 번도 이 아이에게 신겨보지 못한 부모님의 공허함과 슬픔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5.18 당시 많은 어린 생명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따르면 이 기간에 10대 희생자는 58명이었다고 합니다. 한 어머니는 망월동에 아들이 묻혔다는 날벼락 같은 소식을 경찰서에서 전해 듣고는 망월동으로 찾아가 맨손으로 무덤을 파며 통곡하기도 했습니다. 망월동 묘지 59번 18살 김종철 군이 묻혀있는 곳입니다. 국가에서 정한 가정의 달 5월에 오히려 이 국가는 자신의 힘과 권력을 동원해 수많은 가정을 짓밟고 파괴했습니다. 부모와 자녀는 영영 이별해야만 했고 남겨진 가족들의 슬픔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현대에도 사라지지 않는 라마에서 들리는 통곡소리입니다. 성경에도 두 가지 참담한 유아 학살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는 모세 시대에 이집트 바로가 명령한 남자 아기들의 살해입니다. 출애굽기 1장에서 바로는 히브리인 남자 아기들을 나일강에 집어 던지라고 명령합니다. 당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성경은 간결하게 표현하지만 그녀의 고뇌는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아들을 위해 갈대상자를 엮으며 흘렸을 눈물, 그를 강물에 띄우며 느꼈을 절망, 그리고 실낱 같은 희망. 그녀의 가슴은 찢어질 듯이 아팠을 것입니다. 또 다른 사건은 예수님 탄생 직후 헤롯 대왕이 명령한 무고한 자들의 학살로서 그는 베들레헴과 그 근방에 있는 2살 아래의 모든 사내 아이를 살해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사건을 기록하며 예레미야의 예언을 인용합니다. 마태복음 2장 18절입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베들레헴의 어머니들은 왜 나의 아이가 죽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실은 아무 이유도 없습니다. 굳이 찾으려면 그 알량한 권력을 빼앗길까봐 정도이겠죠.
그들은 피 묻은 옷가지를 끌어안고 작은 손가락 그리고 미소 짓던 그 아이의 눈망울을 기억하며 오열할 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라마에서 들리는 통곡소리며 위로조차 거부할 정도의 깊은 슬픔이었습니다. 자, 그럼 때마침 천사의 경고로 아기 예수를 데리고 무사히 피신할 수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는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아싸! 나는 살았다! 그랬을까요? 그들은 뒤에 남겨진 아이들과 그 가족들에 대한 죄책감에 시달렸을지도 모릅니다. 그 당시 아기 예수를 데리고 피신한 곳이 이집트인데요. 그 이집트에 이제 그렇게 피신을 온 많은 유대인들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소문이 거기까지 당연히 퍼졌겠죠. 왜 우리 아이만 살아남았을까라는 질문이 그들을 괴롭혔을 것입니다. 더욱이 성인이 되어서 이 이야기를 들었을 예수님은 과연 어땠을까요? 너 어렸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커가지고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자신 때문에 희생당한 무고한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더 강한 사명감을 느끼시진 않았을까요? 어쩌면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라고 하신 말씀 이면에는 이런 역사적인 상처와 아픔에 대한 깊은 공감이 있지 않았을까요? 아벨 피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호소했듯이 광주의 희생자들의 피도 하늘에 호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응답하셨는데요. 45년이 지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그분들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그 증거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살면서 단 한순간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의 생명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졌으며 그 자체로 존엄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존엄성은 내 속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외부에서 부여받은 것입니다. 너는 귀해, 너는 보석 같아, 너는 천하보다 소중해 라고 하는 데서 오는 외부에서 오는 존엄성입니다. 이것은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닌 창조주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C.S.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인용하겠습니다. 서로에게 합당한 경외심과 신중함을 갖고 모든 우정, 사랑, 놀이, 정치 행위에 임해야만 합니다. 평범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이들은 그저 죽어서 사라질 존재가 아닙니다. 국가, 문화, 예술, 문명과 같은 것들은 언젠가 사라질 것들이며 그것들의 수명은 우리 개개인에 비하면 모기의 수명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농담을 주고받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불멸의 존재들입니다. 국가 권력이나 어떤 이념도 인간의 생명 가치를 훼손시킬 수 없습니다. 한 영혼의 가치는 그 어떤 국가 체제보다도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헤롯 대왕의 칼날 앞에서 아기 예수를 보호했던 요셉처럼 오늘날 교회는 약자들을 보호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한 번도 신지 못한 아기 신발의 비극을 줄이는 방법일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국가보다 중요합니다. 국가보다 귀합니다. 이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국가가 어떤 이유를 들어서 개인을 핍박한다, 살인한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보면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생명을 소홀히 여기는 자들에 맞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불멸의 존재들을 언제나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신명기 32장 7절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기억하는 것은 단순한 과거에 대한 향수가 아니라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출애굽을, 바벨론 포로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합니다. 기억하지 않는 백성은 신앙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스탈린은 한 사람의 죽음은 비극이지만 100만 명의 죽음은 통계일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한 권력이 작동하는 방식이죠. 권력이 타락하면 이렇게 됩니다. 개인의 구체적인 아픔과 이름들을 지워버리고 추상적인 숫자로만 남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영혼의 생명을 천하보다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하셨습니다. 5.18 당시 희생자들 중 상당수는 아직도 명예와 존엄을 온전히 회복받지 못했습니다. 진상규명조사위원회에 따르면 광주시가 인정한 5.18 당시 실종자는 모두 84명으로 그중 6명은 2001년 묘지 이장 과정에서 신원을 확인했지만 나머지 78명의 행방은 묘연하다라고 합니다. 이는 일부 가해자들이 제대로 처벌을 받지 않았으며 희생자들이 적절한 인정과 보상을 받지 못했음을 의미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오랫동안 5.18의 진실규명과 정의 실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외면한 교회는 십자가를 외면한 교회다라고 선언하며 그리스도의 고난과 개개인의 고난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고난이 주님의 고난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거는 신앙인들뿐만 아니라 미신앙인들, 이 세상의 모든 이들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주님이 오셨나요? 아니잖아요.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그 고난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이 불의한 권력에 의해 자행된 것이었듯이 5.18의 희생자들도 불의한 국가폭력에 의한 희생자인 것입니다. 시편 89편 14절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그러니까 그분의 통치와 주권은, 그러니까 그분의 나라가 정의와 공의라는 두 기둥 위에 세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없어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는 하나님의 성품과 통치 방식이 정의와 공의에 기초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토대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뒤에 나오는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인자와 진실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사랑과 진리로 이 세상을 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의와 공의뿐만 아니라 사랑과 진실로도 우리를 대하십니다. 정의와 사랑, 공의와 진실은 그분 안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우리가 정의를 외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데요. 교회는 단순히 개인의 구원과 내세만을 바라보는 곳이 아닙니다. 그냥 나나 구원받는 것을 바라는 곳이 아닙니다. 사적인 구원의 영역을 넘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도록 기도하고 수고하며 공적인 구원의 영역을 감당해 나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실천하는 것은 거창한 행동만을 의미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상에서 진실을 말하고 아픔을 기억하며 자기 자신의 편견을 돌아보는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듯이 주변의 작은 정의부터 실천해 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조금씩 확장될 줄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진실과 정의를 위해서 관심을 갖고 연대하며 기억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작은 일부터 성실하게 감당해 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은 역사의 진실을 알고 그 아픔을 함께 품는 영적인 성장과 성숙입니다. 이것은 현재를 올바르게 살아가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함인데요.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이 땅에 더욱 풍성히 임하도록 우리가 부름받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역사를 무시하고 살라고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역사 가운데 진실을 알고 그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자라가라고, 그렇게 성숙하고 성장해 가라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느 한 사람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가실 때 구레네 출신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를 지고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법이 이루어지고 실현되기를 바랍니다. 만 그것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 이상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이죠. 우린 법 갖고 살지 못합니다. 법대로만 살면 안 됩니다. 그럼 큰일 납니다. 뭐만 하면 고소하고 sue me sue me 뭐 이러고 그럼 큰일 납니다. 정말. 그 이상의 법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법. 그 법이 이 땅에 실현되기를 바라는데요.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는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이죠. 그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짐을 서로 지라고 당부합니다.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려면 짐을 서로 져야 됩니다. 세상의 법은요, 짐을 서로 지라 안 합니다.
공평하게 나눠라. 뭐 얼마 보상해줘라. 뭐 이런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의 법은 짐을 서로 지라 합니다. 광주의 짐은 광주만의 짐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짐이 틀림없습니다. 역사의 십자가를 함께 짊어지고 걸어갈 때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3장 13절의 말씀처럼 의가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에 오늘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진실이 짓밟히는 세상이 아닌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세상을 꿈꿔봅니다. 또한 권력에 침묵하는 교회가 아닌 사랑과 진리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를 소망해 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역사의 아픔을 기억하고 상처받은 이들과 함께 울며 정의와 화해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